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온톨로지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온톨로지가 이번 주말에 장대 양봉과 함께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지금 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었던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매수세가 몰리는, 즉 대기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급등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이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언급드렸었던 게, 자, 고점은 수평을 이루고 저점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꼭지점 부근에서는 변곡의 구간으로 방향성이 위 또는 아래로 결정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드렸는데, 자, 특히나 이 역삼각형 패턴은 뭐예요? 제가 정말 지겨울 정도로 강조를 드렸던 게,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매도보다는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 그래서 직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역삼각형 패턴을 반대로 하는 게 뭐예요? 바로 이런 삼각형 패턴이죠. 자, 이 삼각형 패턴은 반대로 이 저점이 수평을 이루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패턴인데요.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저항이 매도세가 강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보다는 아래로 지지선을 이탈하고 떨어질 확률이 높겠죠. 근데 이 온톨로지는 역삼각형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역시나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대기 매수세까지 유입되고 거래량 터지면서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는 방향성이 그럼 어디다? 우상향으로 상승 추세가 이제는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틀 동안 조정이 나오고는 있어요. 자, 음봉 캔들이 나타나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방향성이 우상향으로 잡힌 시점이고, 더군다나 이 코인 시장 2022년 뭐 2023년 너무나도 힘들었죠. 근데 올해 2024년도에는 코인 시장 전망이 상당히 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온톨로지는 현재 상승 추세의 초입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차트 보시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지금 과거에 이런 어마무시한 대시세를 분출을 했었고 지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바닥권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렇다는 것은 뭐다? 여러분들 현재 구간이 너무나도 싸고 2024년도 시장이 전망이 밝기 때문에 올라갈 폭이 상당히 크다. 그만큼 온톨로지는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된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2024년도 이 호재가 무엇이 있느냐? 자, 우선 첫 번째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있습니다. 자, 지난 2023년도 11월 21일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미국 연방법 위반 혐의를 인정하면서 미국 정부에 43억 달러, 약 5조 5천억 원 벌금을 내기로 합의를 했는데요. 이는 어떻게 지금 해석을 할 수가 있느냐? 바이낸스 소송 합의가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한 미국 정부의 포석이라고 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코인 시장의 새로운 상승장을 불러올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청신호가 켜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바이낸스의 시장 점유율은 낮아지고 나스닥 상장 기업 코인베이스 같은 미국 업체의 점유율이 높아지게 되면 결국 미국 시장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증가한다는 것으로 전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ETF 주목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다? 반감기이다. 자, 여러분들 이 반감기는 예전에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2배, 3배, 뭐 5배, 10배 급등했었던 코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2024년도 바로 올해도 반감기 시즌인 만큼 아마 과거의 흐름처럼 또다시 2배, 3배, 5배, 10배가 급등하는 코인이 나올 텐데요. 그만큼 여러분들 코인 시장은 올해 엄청난 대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코인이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하락한 시점이 뭐예요? 바로 금리 인상을 발표한 시점이죠. 자, 그렇다면 반대로 금리 인하이기 때문에 이제 올해 2024년도에는 돈이 어디로 몰린다? 가상화폐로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다시 한번 돈이 몰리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좋아질 것이다. 이 세 가지의 비코제로 코인 시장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되는데, 이 온톨로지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상승 구간의 초입 구간인 만큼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는 뭐다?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이다. 더군다나 직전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틀 동안 조정 나온다고 해서 이런 잔파동에 흔들릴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린 것처럼 급등할 때는 그냥 놓아주고 우리는 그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조정 나왔을 때 여유롭게 싸게 잡는 것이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런 만큼 너무 조바심 느끼지 마시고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코인 시장 여러분들 가장 어려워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온톨로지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온톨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아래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온톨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